자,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감귤, 종합형 과실, 이제 감귤, 온주밀감 이렇게 수확 보험금 계산하는 거 좀 해드려 드릴게요. 감귤에는 온주밀감은 과실손해보험금하고 동상해보험금하고 과실손해 추가보장보험금 있어요. 보험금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자료는 제가 지금 강의하는 자료는 내가 여러분들은 이제 프린트물로 좀 첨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프린트물로 교재가 조금 다를 거예요. 이렇게 좀 다르거든요. 이렇게 좀 보시면. 그리고 이제 감귤 온주밀감에서 수확기 종료는 12월 20일 날 끝나고 12월 21일부터는 동상해 특약 기간이 동상해 특약 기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감귤은 수확 전에 사고 나잖아요. 그러면 이거 100% 피해 과실만 조사를 하고 수확 직전에 한 번 더 조사해요. 한 번 더 조사하거든요. 그렇게 해갖고 피해를 이렇게 합산을 하거든요. 그리고 동상해 기간에는 동상기간에서 이렇게 사고가 발생했을 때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마다 보험금을 계산하거든요. 보험금을 이렇게. 그리고 이게 과실손해보험금에서는 이 피해를 산출해갖고 수확전 사고 100% 피해했다면 우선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수확 직전에 또 조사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피해를 합산해가지고 보험금을 이렇게 지급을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감귤은 그러니까 수확량 같은 거 조사 안 해요. 그냥 그 피해율 과실 분류해갖고 피해율 산출하잖아요. 피해율 산출하면 그게 보험금 지급할 때 피해율이 돼버려요. 이렇게. 자, 그렇게 보시고 수확전 사고 조사, 수확전 사고 이제 조사하는 거 한번 보죠. 이것도 이제 가입 면적을 기준으로, 이제 감귤은 가입 면적 주수가 아니에요. 가입 면적을 기준으로 표본주를 선정하는데 최소 3주 이상 선정 가능해요. 최소 그냥 3주 이상만 가지고 하라는 거죠. 이렇게 보면. 근데 표본주 과실을 갖다가 다 조사를 해야 돼요. 정상과와 100% 피해 과실로 구분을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보상하는 재해로 낙과된 과실은 이제 100% 피해를 보는데, 단 생리적 낙과나 병해충 등으로 이게 낙과된 과실 있잖아요. 낙과된 과실은 정상 과실로 구분하거든요. 이쪽에. 그래서 이제 100% 피해만 피해를 보고 생리적거나 병해충 등으로 낙과된 과실 있잖아요. 그건 정상 과실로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 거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수확전 사고 피해는 간단해요. 100% 피해 과실에다 보상하는 재해로 낙과된 과실 있잖아요. 낙과가 된 과실, 요걸 갖다 기준 과실수로 나눠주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기준 과실수는 표본주의 세 주를 선정했잖아요. 세 주에 달려있는 모든 과실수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데 요거 요렇게 그걸 갖다 기준 과실수라고 그래요. 그런데 미보상 비율을 조사하고, 이제 여기 때도 미보상 비율은 조사를 해야 돼요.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coughs> 수확 직전 과실 손해 조사는 조사 시기는 주품종 수확기예요. 주품종. 주력 품종 수확기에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최초 품종이 아니에요. 주품종 수확기예요. 수확 직전 과실 손해는 이게 또 가입 면적 기준으로 표본주를 선정하고 최소 2주 이상 선정하면 돼요. 2주 이상. 그래서 여기서 보면 수확 전에는 3주로 하고 수확 직전에 이제 과실 손해를 할 때는 2주로 하고 동상에도 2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3, 2, 2, 3, 2, 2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예, 표본주를 선정한 다음에 이제 표본주 주지별 이게 원가지라고 그래요. 주지를 아주지를 버금가지라고 하나에서 세 주를 선정을 해요. 하나에서 세 주. 여기서 이제 이게 보통 이게 주관이에요. 주관. 주관이면 여기서 이제 주지가 이렇게 뻗어 나오거든요. 주지가 뻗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아주지가 이렇게 쭉 나와요. 아주지가 나오면 아주지의 과일들이 이렇게 쭉 달려 있거든요. 그러면 표본주에서 아주지를 하나를 선정하던가 과일이 좀 적으면은 이게 아주지 있잖아요. 아주지 이게 세 개를 선정해갖고 그 과실을 갖다 모두 수확을 해갖고 조사를 하거든요. 감귤은 보통 보면 가지에 과일들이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주렁주렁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표본가지 과실 있잖아요. 표본가지 아주지 선창한 거 있잖아요. 이걸 모두 수확해서 정상과 등급 내 피해 과실과 등급의 피해 과실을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제 등급 내 피해 과실은 정상 30%, 50%, 80%, 100%로 이제 분류를 하고, 등급의 과실은 정상이 없어요. 이게 횡경의 크기로 등급 내와 등급을 분류하거든요. 이걸 횡경이라고 그럴게요. 횡경. 요거 횡경. 이걸 횡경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로 횡경의 크기로 이제 분류를 해요. 이제 바로 밑에 또 해드릴게요. 이 횡경의 크기로 과실을 등급 내와 등급 외로 크기로 분류를 해가지고, 등급에는 이미 크기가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등급에는 정상이 없어요. 30, 50, 80, 100% 이렇게 나누거든요. 과실을. 이렇게. 과실 분리하는 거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등급 내 과실은 여기 횡경 있잖아요. 횡경. 요거 있으면 횡경이라고 써요. 요거를 횡경이라고 그래요. 횡경. 횡경의 크기로 구분하는데, 등급 내 과실은 여기서 보면은 49, 이제 50에서, 아니, 49 미만이니까 49mm에서 여기에 70mm까지, 70mm까지를 등급 내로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49mm 미만이면은 여기 등급에, 여기는 등급외로 빠지고, 그래서 횡경이 또 70mm, 71mm 이상이 또 너무 큰 경우도 등급외로 빠져버린 거죠. 등급외로. 여기도 등급외로 빠지고. 자, 요렇게 우선 과일을 분류를 해요. 자, 등급 내에서도 또 정상하고 30%하고 50%, 80%, 100% 이렇게 구분을 해야 하잖아요. 그걸 요렇게 이제 피해, 과피, 이제 과피, 과일의 것이 이제 피해에 따라서 10% 피해형, 30%, 이게 1358로 이렇게 나눠요. 13 나눠가지고 이게 등급 내에 들어간 거 있잖아요. 이게 10%, 과피가 10% 미만이면 정상으로 봐요. 그래서 10에서 30이면은 30% 피해형으로, 30에서 52, 50% 미만이면 50% 피해형으로, 그 다음에 50에서 80% 미만이면 80% 피해형으로, 80% 이상이다든가, 그 다음에 과육이 피해를 입었다든가, 과육이라는 건 과실 안이 있잖아요. 안이 피해 입었을 때는 이거 100% 피해형으로 봐버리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피해서 피해 인정구수 이렇게 30%에 0.3 이렇게 곱해주면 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등급 내는 이렇게 과실을, 이게 과실 크기에 따라서 등급 내 등급을 분류를 한 다음에 등급 내 중에서도 3, 5, 8, 100 있잖아요. 요걸 또 분류를 해야 되거든요. 등급에는 이제 분류를 하는데, 그 다음에 등급의 30%의 무피해 과실이나 병해충 과실 등 있잖아요. 병해충을 보상을 안 하니까, 보상하지 않는 죄로 과실이 등급 외로 빠졌는데 피해가 없다든가 병해충 같은 거 온 과실들 있잖아요. 요건 30% 피해형으로 잡아요. 30% 피해형으로. 등급에는 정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과피가 10% 이상 피해가 오고 횡경이 71mm 이상일 때는 이제 50% 피해형으로 분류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80%의 피해형은 과피가 10% 이상 피해가 와야 돼요. 그리고 횡경이 49mm 미만으로 들어갔을 때 있잖아요. 이걸 80% 피해형으로 본다는 거거든요. 100% 피해형은 과육이 부패했다든가 물렀다든가 가공용으로 납품이 불가능한 것들은 이제 100% 피해를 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과피가 10% 이상 피해를 보고 10% 이상 피해를 보고 횡경이 70mm 이상이잖아요. 이상일 때에 여기 50% 피해형으로 해요. 등급에서 요렇게 50% 피해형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과피가 10% 이상 피해를 보고 횡경이 49mm 미만일 때 있잖아요. 미만일 때에 여기를 80% 피해를 보거든요. 등급에서 이렇게. 근데 크기는 이 등급에 속하고 여기 속하고 큰 급에 여기 속는데, 과육이 물러버렸다든가 부패했다든가 크기가 등급에, 그 다음에 가공용으로 납품도 불가할 때는 그 100% 피해로 이렇게 분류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표를 항상 생각해요. 딱 그래갖고 49mm 미만, 그 다음에 횡경 70mm, 71mm 이상, 요렇게 딱 생각을 해가지고, 아, 크기가 등급 외로 빠져버려가지고 과피가 10% 이상 피해보고, 그 다음에 횡경이 70mm 이상이면 50% 피해이구나 등급에서. 그 다음에 과피가 10% 이상 피해보고, 그 다음에 횡경이 49mm 미만이면 80% 피해이구나. 근데 등급 크기가 등급인데 과육이 부패했다든가 물렀다든가 가공용으로 납품이 불가능하면 100% 피해이구나. 그 다음에 크기가 등급외로 빠져버리면은, 등급외로 빠져버리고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지 않는 죄로 피해가 왔으면 그거 30% 피해이구나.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피해 인정 계수는 뭐 30% 0.3, 뭐 100%는 1, 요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과실손해 피해율은 등급 내는 이제 그 피해 인정률 30% 0.3, 50% 0.5, 80% 0.8, 100% 1 곱하면 되죠. 등급에는 30%에 0.3, 50% 0.5, 80% 0.8, 100% 이렇게 해가지고 등급에다는 여기다 50%만 인정해줘요. 50%만 피해를 인정하거든요. 0.5를 곱한다는 거. 요거 이런 거 까먹지 말아요. 등급의 피해 과실수에는 0.5 곱한다는 거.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과실손해보험금 적용할 때 피해율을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이때는 피해율을 합산해요. 수확전 피해율하고 과실손해 피해율하고 두 개를 합산을 하거든요. 그 피해는 수확전 사고 피해율에다가 플러스 1 마이너스 수확전 사고 피해를 빼고 여기다가 과실손해 피해율 곱하고, 곱한 거에다가 수확전에 조사한 미보상 비율하고 과실손해 때 조사한 미보상 비율 있잖아요. 그 둘 중에 큰 거를 갖다가 미보상 비율을 결정해서 1 마이너스 빼줘가지고 여기다가 곱해가지고 그 피해율 산출을 하면 되거든요. 자, 감귤, 온주밀감 요렇게 해서 피해율 결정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 과실손해보험금은 이제 피해율에서 자기부담금을 빼면 돼요. 여기는 이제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보험가입금액에 자기부담비를 이렇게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 뺀다고 그러는데 그거나 이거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식 알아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동상해 피해 조사는 이제 동상해 12월 20일 이후로 사고가 나면 동상해 기간에 이제 피해를 산출해, 피해 조사를 해서 이제 그때 피해를 또 산출해야 하거든요. 요것도 이제 가입 면적을 기준으로 표본주를 선정하고 최소 2주 이상 선정하면 돼요. 2주 이상 선정해서 표본주 동서남북 4가지 과실을 전부 수확을 해요. 전부 세개갖고 남아있는 과실을 전부 다 수확을 하거든요. 필요 따른 또 절반 조사도 가능해요. 수확한 과실을 80% 피해와 100% 피해 두 개만 나눈다는 거예요. 피해가 뭐 30%, 50% 이런 것들은 피해 인정 안 하고 피해가 80% 왔던가 100% 피해 온 거 있잖아요. 요것만 동상에서는 피해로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피해율 산출할 때 기수확한 과실수와 수확기 경과 비율 차이 있잖아요. 이게 분모에다 정상으로 반영을 해가지고 피해율을 산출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그거 이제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표본주 동서남북 네 가지 있잖아요. 표본주 동서남북 네 가지. 동서남북 네 가지를 표본주에 선정하는 것은 적과전 조갑에서 육아타박률 조사할 때고 낙엽률 조사할 때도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고 요렇게 있으면 이 동서남북 네 가지 있잖아요. 한 가지에 이렇게 쭉 봐요. 이렇게 쭉 가지에 보고 그러면 이제 달려있는 과실수가 있고 기수확한 과실수가 있거든요. 꼭지를 보면 알아요. 기수확 과실수 보고 그 다음에 미수확한 과실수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있으면 이게 그 다음에 제일 먼저 기수확 비율을 산출해야 돼요. 기수확 비율은 기수확한 과실수 있잖아요. 이 과실수를 동서남북 총 과실수로 나눠주면 되거든요.
여기서 동서남북 총 과실수라는 것은 기수확한 과실수와 미수확한 과실수를 싹 합친 거예요. 합친 거. 요렇게 해서 기수확 비율을 산출하고, 그 다음에 수확기 경과 비율이라는 건 뭐냐면 1- 수확기 잔존 비율을 빼준 거예요. 그래서 수확기를 얼마나 경과했냐, 이건 수확기 경과 비율은 이게 표준으로 보통 12월 달이면 기준 표준 할 때 뭐 30% 정도 수확을 해야 된다, 그런 거예요. 이게 수확기 잔존 비율 3개 있거든요. 뭐 12월이면은 100-38-1 곱하기 사고 발생 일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확기 잔존 비율은 사고 발생 일자를 이렇게 12월 10일 날 사고 났다 그러면 10일 딱 넣어갖고 계산하면 나와요, 비율이. 그러면 12월 10일 됐으면 보편적으로 요 정도 수확을 해야 된다, 요런 거거든요. 근데 요게 기수확 과실수, 동상해 기간에도 이제 귤을 쭉 수확을 하는데 아무래도 피해가 없는 과실을 먼저 이렇게 수확을 해갖고 판매를 할 거 아니에요. 판매를 하니까 잘못하면 남아있는 과실들은 다 피해본 과실만 있으니까 피해율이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동상해 피해율. 그래서 이 기수확 비율하고 수확기 경과 비율 차이 난 거 있잖아요. 그 과실수만큼을 갖다가 정상 과실로 반영을 해주거든요. 정상 반영은 동서남북 총 과실수에다가 기수확 비율하고 수확기 경과 차이 있잖아요. 이거 곱해주면 돼요. 곱해주면. 요렇게 해서 그 동상해 피해율 때 정상 반영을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 동상해 피해율은 80% 피해하고 100% 피해이 있잖아요. 요거에다가 이제 여기 다 수확한 과실 있잖아요. 요걸 가지고 이제 정상 80%, 100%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정상 반영분 있잖아요. 그거 합쳐갖고 피해율 산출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동상해 피해율 산출할 때는 요게 이렇게 미수확한 과실수만 다 수확을 해가지고 피해를 산출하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정상 반영분은 별도로 구해가지고 산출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동상해 기간도 미보상 비율은 조사를 하고, 동상해 보험금은 사고 발생 시마다 보험금 계산해서 지급해요. 이렇게. 이제 여기 동상해 보험금 보면 보험 가입 금액에다 1- 기사고 피해율을 하고, 이 기사고 피해는 그 주계약 피해율이 있잖아요. 주계약 피해율을 이거 나중에 설명할게요. 이 기사고 피해율에다 수확기 잔존 비율을 곱하고, 수확기 잔존 비율 위에서 산출한 거 있잖아요. 수확기 잔존 비율 곱하고 산식에서 산출한 거, 그 다음에 동상해 피해율하고 1- 미보상 비율에다가 자기부담금 빼주면 되거든요. 빼주면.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사고 피해율이라는 것은 동상해 기간에 1차 사고가 발생했을 때 주계약 피해율 있잖아요. 과실손해보험 지급하려고 그 합산해갖고 구하는 피해율 있잖아요. 거기서 미보상 비율을 제외한 피해율이에요. 제외한 피해율이고, 그다음에 동상해 기간에 두 번 사고 났어요. 두 번 사고 났으면 주계약 피해율에서 미보상 비율을 제외한 피해율에다가 동상해 기간에 1차 사고 동상해 피해율 있잖아요. 요걸 합산해갖고 그걸 기사고 피해율이라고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기사고 피해는 주계약 피해율에서 미보상 비율을 미반영해야 돼. 미보상 비율을 지금 반영 안 거에 피해율에 동상해 기간에 이전 사고 피해를 이렇게 합해서 산출한다는 거. 합해서. 그래서 이 기사고 피해를 좀 조심하세요. 요거. 그러니까 요거 이제 동상해가 한 번 사고 났을 때 주계약 비율에서 미보상 비율을 제외한 거고, 두 번째 사고 났다. 이걸 한 번 사고 나면 이때 피해율 산출하고 보험금 지급해버려요. 두 번 사고 났으면 주계약 피해율에서 미보상 비율을 제외한 피해율에다가 동상해 1차 사고 기간에 동상해 1차 사고 때 동상해 피해율 있잖아요. 동상해 피해율을 이게 합산해갖고 기사고 피해를 한다. 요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자기부담금 있잖아요. 자기부담금도 요렇게 보험가입금액에다 미니멈 주계약 비율에서 자기부담 비율 있잖아요. 뺀 거에다가 요렇게 0하고 이렇게 절대값 채워놓으면 절대값을 이렇게 씌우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그 주계약 피해율에서 자기부담금 다 적용 안 한 거 있잖아요. 적용 안 한 것은 동상해 보험금에다 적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그 적과전 종합에서 착과감소보험, 과실손해보험하고 자기부담금 나눠가졌다. 다 적용한 것 과실손해보험에다 적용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주계약 비율하고 자기부담 피해율 차이 있잖아요. 차이. 요거에다가 절대값 씌워가지고 보험가입금에 곱해서 자기부담금을 설정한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주계약 피해율이 10%였고 자기부담 비율이 30%였다. 그럼 마이너스 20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20. 이게 둘 중에 적은 거면은 이게 마이너스 20이 되거든요. 마이너스 20이 이제 절대값을 이렇게 딱 했는데 절대값이 없어져 버리면은 그냥 이게 20%예요. 20%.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식이 돼 있는데 간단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주계약에서 미적용한 거 있잖아요. 20%만큼 자기부담금을 적용 못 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동상해 보험금에다 적용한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과실손해 추가보장 보험금은 주계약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할 때만 지급해요. 지급을 하는데 요거 주계약 피해율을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주계약에서 산출된 피해율, 미보상 비율까지 다 반영한 피해율 있잖아요. 거기다 10% 요렇게 하고 과실손해 추가보장금을 주면 된다. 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귤이 복잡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찬찬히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차분히 이렇게 한번 보시고 문제 이렇게 좀 풀어보시면 돼요. 자, 이제 그 보험금 계산하는 거 다 설명을 했고, 여러분들은 교재로는 247페이지 단답형 및 서술형 문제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는 뭐 이렇게 너저분히 길게 설명할 거 별로 없어요. 자, 복분자 가로를 이렇게 싹 넣으라고 그러는데 내가 미리서 넣어놨어요. 그냥 한번 쭉 보고 가죠. 복분자 수정불량 환산계수 산출 시 표본 포기에서 임의 6송이를 선정하여 선정 조사하여 피해 수정불량 열매수를 전체 열매수 나눈 값에 0.15를 차감해서 산정을 하죠. 요렇게. 그 다음에 수확감소 환산계수는 잔여 수확량 비례해서 결실률을 차감하여 산출하는데, 결실은 표본폭에서 임의 6송이를 선정 조사하여 수확 가능 열매수를 전체 열매수로 나누어 산출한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OD는 표본조사 표본주가 6주라면 필요한 가지수 한 주에 한 주당 3가지를 선정하잖아요. 그러면 18가지거든요. 이렇게 복분자 수확감소 환산 고사겸도 수확전 사고 발생 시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에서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차감한 값에 누적 그 수확감소 환산을 곱하여 산출하면 된다. 수확감소 환산 고사 모지. 단 수확전 사고가 없을 경우는 뭘로 해요? 평년 결과 모지로 산출하죠. 자, 무화과 수확개 후 사고 시 3주 이상의 표본주에서 달려있는 결과지수를 이것을 구분하여 정상과 고사 결수로 각각 조사하고 피해율 산정 시 고사 결과지수 미보상 결과지수 빼고 미고사 결과지수 착과 피해를 기준과실수로 나누어 산출한다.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은 교재에 있는 거 한 번 더 상기시키라고 제가 문제를 만들어 놨으니까 교재 같은 거 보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데. 자, 문제 2번은 여러분들이 그냥 답지 보고 한 번씩 쭉 저기 한번 좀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 자, OD 환산결실수 용도 및 산정. 환산결수는 주당 길이당 결실수를 말하면 조사결수 산정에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결실수 합계를 전체 가지 길이 합계로 나누어서 환산결수 산출하면 되죠. 요건 간단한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문제 3번은 다음을 간략하게 서술하는데, OD 표본조사는 표본조사 가장 긴 결과모지 3개를 선정하고 뭘 조사해야 돼요? 가지의 길이와 결실수를 조사하면 되죠. 이렇게 써주고, 복분자 종합위험 과실조사의 종합위험 과실조사, 조사 시기, 표본구간 선정, 수정불량, 피해율 조사 방법에다 서술하라고 하는데, 조사 시기는 수정 완료 직후부터 최초 수확전에 끝나요. 최초 수확전에. 표본구간은 표본포기를 포함하여 전후 두 포기씩 추가해서 5포기를 표본구간으로 선정하면 돼요. 수정불량 피해율 조사는 각 표본폭에서 임의 6송이를 선정해서 한 송이당 맺혀있는 전체 열매수와 피해, 수정물량, 열매수를 조사한다. 이렇게 쓰면 되고, 3번 수확전 사고자사 100% 피해 과실 분류 방법, 과실 손해조사 시 온주밀감 피해율 산정 방법에 있어서 과실 분류 및 적용 방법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이 100% 피해 과실 분류 방법은 착과된 과실 중 100% 피해가 발생한 과실, 100% 피해가 과실, 보상하는 재해로 낙과된 과실, 요것들 갖다 100% 피해 과실로 봐요. 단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해당하는 과실, 자연낙과나 병해충이 있잖아요. 부분 착과 피해는 정상으로 반영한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고, 피해를 산출 시 온주밀과 과실 분류 및 적용하는 과실의 행경의 크기에 따라서 등급 내 등급에를 구분하고 그 피해 정도에 따라 등급 내는 정상 30%, 50%, 8%, 80%, 100%로 등급에는 30%, 50%, 8%, 100%로 구분하고 등급에는 인정비율 50%를 적용하여 산출하죠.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문제 5번 다음은 감귤의 과실손해보험 지급을 위한 피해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거든요. 수확전 사고자재 기준 착과수는 100개라고 해서 기준 과실수라고도 돼요. 이렇게 해갖고 피해 과실은 그냥 100% 피해가 10개, 낙과수가 15개, 병해충이 있고 80% 피해가 15개, 정상이 40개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100% 피해 과실만 잡아야죠. 낙과수가 15개인데 조건에 보면 낙과수는 보상하는 대로 낙과수가 12개고 자연낙과가 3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12개만 낙과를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 더해가지고 이거 다 더해가지고 100% 피해갖고 낙과수 중에서 12개 있잖아요. 요것만 피해 과실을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미보상 비율 이렇게 보고 수확 개시 후 과실은 요렇게 했으면 50%, 80%, 100% 정상이네요. 이거 다 더한 다음에 여기 피해 인정개수 곱해가지고 이렇게 산출하면 되고, 등급에도 이렇게 피해 인정 곱해가지고 여기는 피해 인정률 전체에서 50%만 인정하면 되죠. 그리고 미보상 비율 이렇게 있으면은 과수원 전체 잡초가 50%로 분포했다고 했죠. 그러면은 미보상 비율을 최대한 20% 쓰라는 거예요. 20% 이렇게 쓰고, 뭐 수확전 사고는 이제 그 100% 피해가고 100% 피해가고 낙과 중에서 보상하는 대로 낙과한 거 있잖아요. 그러면 22%가 나와요. 과실 손해 피해는 이게 피해 인정개수 이렇게 딱 하고, 등급 내고 등급에는 50%만 인정해주면 이렇게 하면 61.12%가 나냐. 두 개 합산하면 되죠. 22% 수확전 사고에다 1만에서 22%에다가 과실 손해 61.12에다가 미보상 비율 수확전하고 그 다음에 과실 손해 줬다 해서 조사한 거 있잖아요. 그 큰 거 이렇게 적용하면 55.73%가 나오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문제 6번은 좀 잘 알아놓으세요. 종합위험 복분자 오디 감귤 무화과 과실손해 조사 시기 서수라는 거 있잖아요. 요건 조금 알아놓으세요. 암기해놔야 돼요. 복분자는 수정 완료 직후부터 최초 수확전이에요. 오디는 결실 완료 직후부터 최초 수확전에 하고, 감귤은 최초 품종이 아니에요. 주품종 수확기에서 주품종, 무화과는 최초 수확 품종 수확기 직전에 하고, 요렇게 이렇게 구분해서 요건 좀 알아놓으세요. 자, 2번 복분자 표본포기가 10포기일 때 표본 구간은 총 포기수와, 이게 딱 하면 5 곱해버리면 되죠. 이게 50포기요. 수정불량 환산계수를 구하시오. 송이사들은 표본포기 산출하고 한 송이당 30개의 열매가 맺혀 있다는 거예요. 30개가 맺히고 수정불량 열매수는 108개다. 모든 표본 구간 수정불량 환산계수는 동일하다. 동일하다는 것은 이거 한 구간의 그 수정불량 환산계수를 구하라는 거죠. 그럼 총 포기수는 이거 5 곱하면 50포기고, 수정불량 환산계수는 여기 수정불량 열매수 있잖아요. 열매수에다가 요게 한 송이당 30개가 맺혔다는 한 포기에서 6송이를 산출해야 되잖아요. 6, 6 곱하기 30에다 0.15면 45%가 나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산출하면 돼요.
다음은 이제 5D의 표본주가 10주일 때 환산결실수 산출하시오. 한 가지당 길이가 2m이고 표본가지의 총 결실수는 1200개라는 거예요. 1800개라는 거예요. 1800개. 그러면 환산결실수는 1800개를 이게 표본주가 10주잖아요. 10주에다가 그 주당 세 가지씩 선택하잖아요. 선택해가지고 한 가지당 길이가 2m라고 했으니까 2m 2 곱하면은 이게 총 가지 길이가 나오죠. 가지 길이가 나오면 메타당 30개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산출하면 돼요. 그 다음에 감귤 수확전 사고자다 100% 피해 과실 20개, 강풍사고로 낙과가 60이네 이중 자연낙과 10개 피해인데 52개만 피해를 인정을 해야겠네. 그 다음에 80% 피해가 10개일 때 수확전 사고조사 피해를 산출했어요. 이게 80% 피해가 이건 필요 없는 거죠. 이렇게 표본주는 최소 표본주 3주를 선정해야죠. 표본주 과실수는 표본 주당 과실은 120개라고 했어요. 그러면 수확전 사고 피해는 요게 20 플러스 여기 10개 빼버리면 52개죠. 52개에다가 3주에다 120개 하면 20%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산출하면 돼요. 그 다음에 문제 5번 복분자의 경작불능 보험금 지급 사유 및 보험금 산정 공식을 사는데 경작불능 보험금에 자기부담 복분자가 경작불능 보험금이 있어서 이것 좀 해놨거든요. 이거 똑같아요. 보상하는 재해로 식물체 피해율 65% 이상이고 계약자가 경작불능보험 신청할 때 산지백에 확인 후 지급하는 거거든요. 보험가입금에다 1- 자기부담 비율이잖아요. 여기 자기부담 비율 20%니까 여기 40% 이렇게 곱해주면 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문제 7번은 복분자 계약 변경 기준은 실제 견적 밑에 보험가입 면적이 이게 10% 이상 차이가 나던가 또는 1000제곱미터 초과할 때 이게 특이하니까 내가 문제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이제 요거 단답형 서술형 빠르게 이렇게 왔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한 번씩 보고 이렇게 풀어보면 돼요. 이렇게 풀어보면 되시고 요렇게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응용 문제들 이렇게 쭉 좀 풀어주도록 할게요. 예. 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